성경을 그림으로 비유하자면 성경은 인물화입니다. 성경에는 많은 스토리들이 등장하죠. 근데 스토리 중심이 아닙니다. 성경은 한 사람의 인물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그 인물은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누구를 만나야 됩니까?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의 어느 골짜기를 파도 예수의 샘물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 얻어야 할 것이 있다면 영생이에요. 그리고 이 영생을 얻을 수 있도록 이 영원한 생명 속으로 들어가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근데 왜 많은 사람들이 놀라운 영생의 길을 걸어가지 못할까요? 왜 영생을 얻지 못하고 살아갈까요? 엠마오 길의 두 제자도 그랬어요. 길을 가다가 낯선 나그네를 만났어요. 그가 전해주는 말씀을 들었어요. 근데 큰 기대를 하지 않아요. 처음부터 주님의 말씀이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귀를 막고 들었어요. 전혀 감동이 없었어요. 그들이 주님을 발견하지 못한 거예요. 근데 그 나그네가 아, 바로 주님이셨네. 식사 중에 알게 됐어요. 이제야 아까 그 나그네의 말씀이 주님의 말씀이었네. 뒷북을 치는 거예요. 그때 주님의 말씀이라고 확신이 들었다면, 마음이 뜨거웠다면 주님 만나는 거예요. 근데 그때 주님 못 만났어요. 그건 뭐예요? 뜨겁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실은. 왜요? 귀를 막고 있었어요. 주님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귀를 막아버렸어요. 주님의 말씀인데도 불구하고 주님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귀를 막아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주님의 말씀이라고 먼저 믿으면 깨달아집니다. 마음문이 열리게 됩니다. 여러분, 마음이 열리지 않으면 안 됩니다. 마음이 열릴 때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거죠. 그러나 마음을 열게 하시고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분이 또 따로 있어요. 우리 의지만으로도 이것을 깨달을 수 없습니다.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우리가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겁니다. 성령님께서 역사해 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내 마음을 열어주셔서 당신이 베푸시는 말씀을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엠마오 길의 두 제자들처럼 여러분 혹시 영적인 어둠, 슬픔, 실망과 의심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들은 절망 속에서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죠. 그러나 주님은 이미 그 두 제자 곁에 이미 찾아와 만나주고 계셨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이를 통해 주신 말씀을 온전히 깨닫는 은혜가, 그래서 주님 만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